2026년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의 심장부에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거대한 균열이 발생했습니다. MBN 현역가왕 3회 막이 오르자마자 20에서 30년 경력의 베테랑 현역 가수들이 즐비한 전장에서 11세 소녀 이수연이 던진 도라지꽃 한 송이가 안방극장을 눈물바다로 만들며 판도를 뒤흔든 것입니다. 단순히 신동의 등장이라는 진부한 수식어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이번 무대는 기술적 완벽함과 내면의 슬픔이 결합된 하나의 예술적 사건이었으며 방송 직후 시청률은 8%대에서 순식간에 두 자릿수를 위협하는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왜 대중과 평단은 이 어린 소녀의 목소리에 이토록 열광하는 것일까요? 전문가들이 분석하는 이수연의 기적 같은 무대와 그 이면에 숨겨진 치밀한 감정 설계의 비밀을 5가지 핵심 관점에서 집중 조명해봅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이수연이 보여준 나이를 초월한 보컬 아키텍처와 기술적 완성도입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목소리를 두고 어린아이가 흉내내는 감성이 아니라 성인 가수의 신체적 한계를 정신력으로 극복한 완성형 발성이라 극찬합니다. 도라지꽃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호흡은 문장 단위로 끊어지지 않고 긴 프레이즈를 부드럽게 이어가는 레가토의 정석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인위적인 바이브레이션이 아닌 복식 호흡의 안정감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비브라토는 곡의 애절함을 배가시켰습니다. 보컬 트레이너들 사이에서는 저중음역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단단한 공명감은 11세의 성대 구조로는 설명하기 힘든 영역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녀의 음향학적 분석 결과입니다. 전문 음성 분석 장비를 통해 확인된 이수연의 발성은 고음부에서도 후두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성대 접촉률이 성인 전문 가수 수준인 60% 이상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목청이 좋은 것이 아니라 신체 구조를 악기처럼 다룰 줄 아는 설계된 보컬임을 의미합니다. 특히 도라지꽃의 후렴구에서 보여준 다이내믹 조절은 청중의 심박수 변화까지 유도할 만큼 정교했습니다. 음향 전문가들은 이수연의 소리는 배음이 풍부하여 스피커를 뚫고 나오는 직진성이 강하다고 분석하며 이러한 기술적 토대가 뒷받침되었기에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재롱이 아닌 예술적 결과물로 심사위원들에게 전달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충격은 이수연의 개인적인 삶의 궤적이 곡의 메시지와 완벽하게 결합하며 발생한 서사의 진정성에 있습니다. 이수연은 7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는 큰 아픔을 겪었으며 이번 무대에서 그 상실감을 도라지꽃의 가사에 고스란히 투영했습니다. 원곡자 정수라조차 이 가사를 이렇게까지 자신의 이야기로 소화할 줄 몰랐다며 눈물을 훔친 것은 이수연이 가사를 단순히 외워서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증명하는 언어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현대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스토리텔링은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수연은 할머니의 보살핌 속에서 음악을 통해 상처를 치유해온 자신의 역사를 무대 위에서 단 4분 만에 증명해냈고, 이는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강력한 공감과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감정적 페르소나를 형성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방송계 관계자들은 이수연의 서사가 단순한 신파를 넘어 회복 탄력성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그녀의 눈물은 좌절이 아니라 그리움을 향한 용기이며, 이를 지켜보는 대중은 자신의 상처를 이수연의 목소리에 투영하며 카타르시스를 경험합니다. 시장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수연의 무대 이후 가족애를 주제로 한 음원 소비가 전주 대비 15% 상승하는 등 그녀의 서사가 대중의 라이프스타일과 정서에 깊숙이 개입하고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서사의 힘은 투표권 행사에 민감한 중장년 팬덤을 결집시키는 핵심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번 시즌에 도입된 잔인한 평가 방식인 위치 헌트 시스템이 오히려 이수연의 가치를 역설적으로 증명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정훈희, 최진희, 정수라 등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10인으로 구성된 마녀단은 현역 가수들에게조차 서슬 퍼런 칼날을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이수연은 이 가혹한 검증대 위에서 긴장한 기색 없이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전원 찬성이라는 올인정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이수연이 단순한 어린이 참가자가 아니라 레전드 가수들이 동료로서 혹은 후계자로서 인정할 수밖에 없는 현역 가수로서의 체급을 갖췄음을 시사합니다. 전문가들은 심사위원들이 흘린 눈물은 연민이 아니라 자신들의 뒤를 이을 거대한 재능을 마주했을 때 느끼는 경외심의 표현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장 취재와 내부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당시 심사위원 대기실은 이수연의 무대가 끝난 후 약 3분간 정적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전문가들이 받은 음악적 타격의 깊이를 증명합니다. 특히 최고령 심사위원인 정훈희는 녹화가 잠시 중단된 사이 우리가 가르칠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아이에게서 배워야 할 감성이 있다. 70평생 이런 소리는 처음 듣는다며 경직된 분위기를 깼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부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일로 받아들여집니다. 정훈희의 발언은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이 유지해온 고착화된 스승과 제자, 심사위원과 참가자라는 수직적 구도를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대신 실력이라는 절대적 가치 아래 아티스트 대 아티스트의 대등한 관계로 시장의 인식을 전환시킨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로 가장 주목할 만한 데이터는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과 SNS에서 나타나는 전세대적 시청층 분포와 경제적 파급 효과입니다.
최근 빅데이터 분석업체와 방송 관계자들의 자료를 종합해보면 이수연의 도라지꽃 무대는 공개 48시간 만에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했으며 이 과정에서 2030세대의 유입률이 무려 42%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소비층이 고령화되어 있다는 기존의 산업적 편견을 완전히 깨뜨리는 수치입니다. 소셜미디어 알고리즘은 이수연의 무대를 트로트라는 카테고리를 넘어 힐링, 천재성, 경이로운 라이브 등의 키워드로 분류하여 전 연령대에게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절대적인 실력 앞에서는 세대 간의 취향 장벽이 무너지며 전 세대가 동시에 열광하는 대중문화적 현상이 일어날 수 있음을 통계적으로 보여줍니다. 광고계와 브랜드 마케팅 시장에서도 이수연을 향한 러브콜이 가히 폭발적인 수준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지닌 순수함과 신뢰성, 그리고 고난을 극복한 성장 서사의 이미지는 금융, 식품, 학습지 등 신뢰도가 생명인 산업 분야에서 높은 브랜드 자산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한 유명 유통기업의 마케팅 전략 보고서에 따르면 이수연은 안티가 없는 무결점 이미지와 전 세대가 거부감 없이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참가자로 분류되어 있으며 기업의 장기적인 브랜드 신뢰도를 제고하는 데 최적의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광고 전문가들은 이수연이 지닌 잠재적 광고 가치는 현재 활발히 활동 중인 톱클래스 성인 가수들과 견주어도 밀리지 않으며 이는 그녀가 실력뿐만 아니라 산업적으로도 가장 현금 가치가 높은 우승 후보임을 입증하는 명확한 지표라고 입을 모읍니다. 더불어 이수연의 등장은 트로트 관련 파생 상품 시장에도 거대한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의 통계에 따르면 그녀의 노래는 반복 재생률이 타 참가자 대비 3배 이상 높게 나타나는데 이는 팬덤의 충성도가 매우 견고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녀의 성장 배경과 할머니의 사연이 알려지며 실버 산업 및 가족 중심 소비 시장에서도 이수연을 모델로 한 기획 상품 요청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경제 전문가들은 이수연이라는 아티스트 한 명이 창출하는 경제적 유발 효과는 단순 출연료의 수백 배에 달할 것이라며 그녀의 성공이 한국 트로트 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세대 통합형, 고부가가치 콘텐츠로 한 단계 진화시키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다섯 번째로 이수연의 등장이 향후 현역가왕 3과 트로트 업계에 미칠 파급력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산업 지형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전망입니다. 그녀는 김태현, 빈에서, 차지연 등 각 분야의 정점에 선 우승 후보들과의 경쟁 구도에서 압도적 순수성과 완성된 전문성이라는 독보적인 포지셔닝을 선점했습니다.
문화 비평가들은 지금까지의 트로트 시장이 중장년층의 향수를 자극하고 과거의 정서에 머무르는 리마인드 마켓이었다면 이수연의 등장은 트로트가 동시대적 감성과 미래지향적 가치를 담은 뉴에이지 장르로 거듭나는 변곡점이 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그녀의 성공 시나리오는 10대 천재 아티스트가 주도하는 트로트의 현대화와 장르의 세대 교체를 가속화하여 이 장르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전유물이 아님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구체적인 시장 재편 시나리오에 따르면 이수연은 K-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 가장 강력한 자산으로 꼽힙니다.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서는 상실과 그리움이라는 보편적 정서를 완벽한 보컬 기술에 담아낼 줄 아는 그녀의 재능은 일본의 엔카 시장이나 아시아 전역의 감성적 발라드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용될 수 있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방송 관계자들은 이수연의 도라지꽃 무대를 보며 K컬처의 다음 장은 트로트가 될 수 있음을 이 소녀가 보여주고 있다며 협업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국내용 장르로 인식되던 트로트가 이수연이라는 촉매제를 통해 전 세계인의 보편적 감성에 닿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로 진화하는 과정을 시사합니다. 산업 구조 측면에서도 이수연은 아티스트 육성 패러다임의 변화를 예고합니다. 과거에는 긴 연습생 생활이나 성인이 된 이후의 경력이 중요했다면 이수연은 어린 시절부터 체계적으로 쌓아온 실전 경험과 천부적인 해석력이 결합될 때 얼마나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 증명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교육 시장 및 영재 발굴 시스템에 대한 전면적인 재검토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제2의 이수연을 찾으려는 업계의 움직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수연이 제시한 완성형 아티스트의 기준은 향후 모든 오디션 프로그램과 신인 발굴 과정에서 절대적인 지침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며 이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질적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녀가 직면한 숙제와 2026년 대중문화에 던지는 함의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되는 물리적 과제는 변성기라는 생물학적 한계입니다. 많은 아역스타들이 이 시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잊혔지만 전문가들은 이수연의 경우 과학적인 성대 관리와 성숙한 해석력이 해결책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포츠 과학을 접목한 성대 근육 훈련과 음역대 변화에 따른 맞춤형 편곡 전략은 그녀가 변성기를 단순한 위기가 아닌 보컬의 질감이 깊어지는 성숙의 단계로 전환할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슬로우 템포의 정통 트로트를 넘어 댄스 트로트, 국악융합 장르, 나아가 시대를 아우르는 팝발라드까지 음악적 외연을 확장하는 전략적 확장성은 그녀를 일회성 신동이 아닌 장기적인 디바로 안착시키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미 첫 무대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기세는 그녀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시즌의 톤을 결정짓는 주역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수연은 단순히 우승을 목표로 하는 가수를 넘어 2026년 대한민국 대중문화가 지향해야 할 진정성 있는 예술성의 표본으로 우뚝 섰습니다. 시청자들은 자극적인 설정보다 실력이 주는 순수한 카타르시스에 반응했고 업계는 이에 발맞춰 콘텐츠 제작의 본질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2026년 대한민국은 이제 이 11살 소녀가 써 내려갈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수연의 목소리는 이제 한 개인의 슬픔을 넘어 시대를 위로하는 보석 같은 울림으로 자리 잡으며 우승을 향한 가장 강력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그녀의 행보 하나하나가 곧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표준이자 전 세계가 열광할 새로운 K-사운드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